4월 21일 아는 것을 믿는 조용한 힘. 여행을 하는 동안 당신은 특별한 능력과 선물, 힘을 자주 발견할 것이다. 그중 하나는 알고 있다는 느낌이 점점 커진다는 것이다. 당신은 그 어느 때보다도 깊은 차원에서 일과 사람들을 이해하기 시작한다. 당신은 사람과 장소 또는 사물에 대해 깊이 느끼기 시작할 것이다. 단순히 그것의 겉모습뿐 아니라 에너지를 느끼기 시작할 것이다. 누군가와 잠깐 이야기를 나눠도 그 사람이 답답함을 느끼고 있는지 피해의식을 갖고 있는지 자유롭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게 된다. 또한 그 사람의 에너지가 자신에게 맞지 않고 자신에게 필요한 에너지가 아니라는 것도 알게 된다. 그러나 당신은 판단하지 않을 것이다. 단지 알고 있을 것이다. 그리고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도. 삶의 여행길을 가다 보면 다른 힘들도 만나게 되는데 그중 하나는 우리가 아는 것을 믿는 조용한 힘이다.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을 신뢰할 것. 당신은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현명하다.